안녕하세요, 줌덕라이프입니다. 줌덕라이프가 드디어 구독자 오천 분을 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뭐 오만 분, 오십만 분 넘으시는 유튜버 분들 많으시지만 저한테는 오천 분이라는 분은 상상조차 하지 않았던 구독자 수인데요. 다 아미분들이 오셔서 저와 함께 같이 즐겨주시는 거라 더 뜻깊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정말 오천 분은 생각지도 못했던 숫자인데 어느덧 저 채널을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또 지난주에는 저에게 너무너무 좋은 일이 있었잖아요. 저도 최애가 태영이다 보니 정말 위버스에 자주 놀러오는 태영이의 댓글을 한번 받아보는 게 너무너무 소원이었는데, 방탄소년단이 라스베가스 콘서트를 잘 마치고 한국에 입국하자마자 달아준 댓글이 제 글에 댓글을 달아줘서 너무너무 한 주가 정말 어, 매직 같은, 매직샵에 들어온 것 같은 정말 마술 같은 일주일을 보냈습니다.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저의 일주일에 정말, 아니 앞으로의 일 년에 저의 힘이 되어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많이 축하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이 기쁜 마음을 담아서 제가 그냥 넘어갈 수가 없더라고요. 오천 분 구독자님들께도 감사하고, 그리고 제 소원이었던 태영이에게 댓글도 받아서 제가 여러분께 뭘 좀 선물로 드릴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제 지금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요, 제가 추첨을 통해서 다섯 분께 보내드릴 예정인데요. 위버스에 글 쓴, 어, 사진, 벚꽃 사진하고 태영이 댓글하고 태영이 사진을 넣어서 제가 제작을 해볼 생각입니다. 이렇게 제작을 해볼 생각인데요. 앞으로 더 즐겁고 재미있는 덕질을 위한 채널, 그리고 늦덕분들에게는 아직 모르는 많은 정보들을 여러분께 알려드릴 수 있는 유익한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줌덕라이프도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.